그 이어서 오늘은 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또 무엇이 필요한지, 또 그 속에서 무엇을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시는지에 대하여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꾼 꿈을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꾼 꿈, 그 꿈을 이야기하라, 말하라, 그렇게 그가 요구합니다. 그가 이처럼 요구하는 데에는 믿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여기서 믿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 사람을 믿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가 꿈을 꾼 꿈을 이야기하고 그 꿈을 해석하는 건 어느 누가 정답인지, 어느 누가 바른 해석인지 올바로 알 수가 없는 것이지요. 구별을 하기가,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느부갓네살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해석하는 그 해석을 믿을 수 없기에, 사람을 믿을 수 없기에 꾼 꿈을 그들이 알아맞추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꾼 꿈이 매우 기이한 꿈이고 반드시 그 꿈을 알려주신, 그 꿈을 꾸게 한 이씨가 반드시 자기에게 그 꿈과 해석을 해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지요. 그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그가 꿈을 꾸도록 하신 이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대상이 누구인지는 명확하지 않은 것이지요. 그렇지요. 절대자일 수도 있고 지존자일 수도 있고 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상은 누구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그 안에 분명한 사실은 자기 안에 그 꿈을 꾸게 한 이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지요. 세상 사람들도요, 이러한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요, 이러한 믿음을 추구한다라는 겁니다. 그 대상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때로는 자기들이 믿는 그 신에 대한 그런 마음일 수도 있지만 그런 형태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지요. 때로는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것을 요구할 때도 있지요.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세계에 대하여 드러내라, 드러내라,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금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었고 그 꿈에 대하여, 그렇죠, 사람에 대하여는 믿지 못하지만 그 꿈을 꾸게 한 이, 그 절대자에 대한 믿음은 그에게 있습니다.
그렇기에 느부갓네살은 대단한 믿음을 가진 자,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자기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한 그분에 대한 믿음이, 대단한 믿음이 있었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입장에서는 그 누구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가 꿈을 꾸게 한 그분에 대하여 누구도 상관이 없는 것이지요. 그의 꿈을 알려주는 이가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요. 그것이 이방신이 되었던, 그리고 다니엘이 믿는 신이든 상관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가 꾼 꿈, 그 꿈을 알게 하는 이, 더 엄밀하게 말하면 그 꿈, 그 꿈을 바로 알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행동은 대단한 믿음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엄청난 억지입니다. 억지지요. 그리고 그 억지는 많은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생명을 담보로 하는 그 억지입니다. 그 억지, 그 억지는 많은 사람의 생명을 담보합니다. 알게 하지 못하면 모두가 죽는 상황입니다. 그 땅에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이 안타까운 소식, 이 안타까운 상황을 다니엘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왕의 근위대장에게 시간을 달라 요청하지요. 그가 이처럼 요구하는 이유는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다니엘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아닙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억울한 죽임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긍휼의 마음 아닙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그 땅에 있는 그들이, 지혜자들이 왕의 억지로 인하여서 죽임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긍휼의 마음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긍휼의 마음이 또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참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 있지요. 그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이런 긍휼의 마음입니다. 세상에 살아갈 때에 반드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부분인 것이지요. 이 긍휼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에게만 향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향하여서도 나타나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들에게도 기도해달라 요청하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환상으로 느부갓네살의 꾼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느부갓네살의 꾼 꿈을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요. 긍휼의 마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다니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시간을 달라 요청했던 이유도 또 기도했던 이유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그가 환상을 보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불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함이었습니다. 또 그 간구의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환상을 통해 느부갓네살의 꾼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요? 그거 환상을 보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불신이 아니라 믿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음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더 엄밀히 말하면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기적을 일으키지요. 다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에 기적을 베푸시는 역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기를 바라기 때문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그 넓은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타나기를 바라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 행하심 아닙니까? 우리는 그것을 바라고 또 기도하고 나아감인 것이지요.
우리는 종종 인간의 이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인간의 세계로, 과학으로, 지식으로, 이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어찌 이 세상 가운데에 그것이 통용될 수 있느냐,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지요. 과학적으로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느냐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이것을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느냐라고 접근합니다. 안 된다, 못한다, 그럴 수 없다라는 등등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심어줍니다. 믿는 우리조차도 때로는 믿음이 없지요. 믿음이 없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적고 때로는 진정 필요로 할 그때에 하나님께 나아감이 없습니다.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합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그렇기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믿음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기도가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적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필요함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모든 것들의 시작점은 인간의 이성입니다. 인간의 경험입니다. 그것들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예전에 다 해봤어, 이런 표현들도 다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 분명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경험으로 그것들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이 있은 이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죠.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선포한 말씀이 있지요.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믿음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 아닙니까? 천국을 여는 열쇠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열어주는 열쇠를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 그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 열쇠를 가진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열쇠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아니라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십니다.
그렇지요? 영원하십니다. 한계가 없습니다. 라는 고백 가운데에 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만약 우리 또한 이성으로 제한한다면 느부갓네살이 가진 믿음보다 더 못한 신앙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가 자신이 꾼 꿈, 그 꿈을 꾸게 한 이에 대한 믿음이 있었지요. 그 믿음보다 못하다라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꾼 꿈을 누군가는 말해줄 수 있을 것이라, 분명히 기이한 꿈이기에 반드시 알려주는 이가 있을 거라는 그 믿음, 그 믿음보다 못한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믿음을 우리가 따라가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이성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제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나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 옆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게 있습니다. 내게 있습니다. 내 안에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아니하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온전히 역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바라는 그 세계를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느부갓네살이 가진 그 믿음보다 더 나은 믿음을 내가 갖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제 오늘 유치부가 여름 성경학교를 하였습니다. 또 칠월 말쯤에 아동부가 여름 성경학교를 또 진행합니다. 또 팔월 십삼, 십사, 십오일 중고청 연합으로 또 수련회가 진행되어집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역사되어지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 다음 세대들에게 놀라우신 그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해봤는데, 수련회 해봤는데 별거 없어서 그런 어리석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특별하게 준비하신 그 은혜가 풍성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아름답게 아름답게 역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이러한 은혜가, 이러한 기적이, 이러한 믿음의 삶의 현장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